반월공단 염색단지입니다. 염색단지. 2층 공장, 3층 공장에서 쓰는 폐수물이 맨홀로 나오죠. 근데 2층으로 넘치는 거를 안 넘치도록 카메라 보고 고압세척해서 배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서 안 넘치도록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쪽으로 전체적으로 다 오버를 하죠. 화장실로 다 오버를 합니다. 그럼 위에 층을 가보면, 어짜, 위에 층을 가보면 여기죠? 보면 여기 나오는, 여기서 이렇게 다운에서 내려오죠. 그러니 여기서 물이 한꺼번에 확 쏟아지면 아래층으로 오버가 되겠죠. 그래서 카메라 촬영 진행하고 고압세척으로 다 당겨내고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! 터져 나오죠?
어?
아, 그렇게 나왔어요?
예, 예. 안쪽에서 오케이. Good.
그 와이프지?
YT 세면대랑 만나는 YT. YT에서는 일자겠다. 가서 가서 가서
저소라네.
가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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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T.
일보, 또 와이프네.
저쪽이랑 만나는 거 YT 같아. 그지?
약간
오케이. YT. 가서 가서 엘보.
일보.
그럼 여기가 2 엘보 밑으로 떨어지는 거랑 만나는 거야.
저기, 벽에다 들어왔구나.
그치? 여기서 이제 밑으로 떨어진다고. 예, 안녕하세요. 지금 이 장비가 배관 내시경이라는 장비예요.
예.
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구멍에다가 이제 카메라 배관 안에를 촬영을 하는 거예요.
예, 예.
촬영을 쭉 해서 보시면 요거 보이시죠?
어디가 막혔는지.
요거는 저 안에 화장실에서 카메라가 한 대를 더 넣은 거예요.
예. 예.
왜냐면 여기서 타서 이쪽으로 들어가기 힘드니까 카메라를 두 개를 넣어서 배관을 전체적인 촬영을 해버리는 거죠.
아, 예, 예.
나오는 쪽에서 우선 먼저 보여드릴게요.
예.
나오는 쪽 이제 요게 지금 저 안에서 넣은 카메라 헤드예요.
저 안에 들어있는 거야.
예.
예.
카메라 있어요.
지금 보시면 카메라 헤드 나오는 거는 화장실에서 물이 나오는 거에다가 지금 넣은 거예요.
예, 예.
그리고 이 앞에 살짝 보시면, 이 앞에 보시면은 이 앞에 위에서 떨어지는 배관, 위에서 떨어지는 배관이었거든요.
예, 예, 예. 합쳐지는 제거군요.
예, 예. 그래서 아까 그게 카메라 넣은 데랑 화장실이랑 합쳐가지고 이 지금 쓰는 배관이랑 나오는 거죠.
예, 예.
그래서 쭉쭉 넣어봐요. 그래서 배관이 이렇게 깨끗해요. 안에 아무것도 없이.
예, 그쪽에는 문제가 없다.
이제 다 세척을 다 했죠.
아니, 이제 세척을 한 거죠. 요런 게 나온 거죠. 요런 게.
다 청소를 다 한 거죠.
요런 게 지금 나온 거죠.
스폰지를 넣구만.
청소. 예, 스프링, 이게, 우선은 그래서 이제 카메라 배관이 깨끗한지 먼저 확인시켜 드리려고,
예, 예.
청소한 다음에.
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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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다 배관 촬영 청소한 다음에 지금 넣는 거예요.
예.
배관이 깨끗하게 아무런 이물질이 없이 쭉쭉 잘 내려오거든요. 예전에 했던 이런 거.
스폰지를 갖다가.
이런 것이죠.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, 이제 헤드가. 그죠? 그리고 저 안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선 막창 났던 데 여기서 넣어서 막창 났던 데에서 이쪽을 먼저 빼가지고 촬영이 된 거고요. 이쪽 한번 보시겠어요?
한번 보자.
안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여기는 아까 그 카메라 넣었던 두 번째 카메라, 여기서 이제 나가는데 만나는 그 카메라였거든요.
아, 예, 예. 예, 예.
그 물이 여기로 넘쳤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이쪽 배관도 깨끗한지 이제 여기 카메라 보면서 이제 설명드릴 거예요.
아, 예.
보세요. 와서 배관이 이제 이렇게 YT 저쪽 거 만나서 배관이 깨끗하잖아요.
예, 예.
그죠? 배관 하나도 없잖아요.
예, 그러네.
그죠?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배관이 깨끗하게 하나도 없이 바닥에 쭉 깔려서 내려가게, 배관이 쭉 하나도 없이 이렇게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 물의 반절만이요. 예, 감사합니다. 밑에 좀 볼게요. 저기서 물을 버렸죠? 봅시다. 그러면 밑에를 통해서 내려가겠죠? 나오는 거를 확인하면 잘 나옵니다. Good! Good, good, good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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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